안녕하세요. 목포 농사입니다. 이십오 년 구월 구일 오늘 화요일이고요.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생선 먼저 보여드릴 건데, 생물 파조기 마찬가지로 준비했는데 이제 왼쪽은 이제 소파조기, 그리고 오른쪽은 조금 더 대파조기라고 하죠. 우선은 대파 같은 경우 보시면 오늘은 되게 선도도 괜찮고 좀 상처도 조금 덜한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파조기라 보니까 아무래도 상처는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뭐 머리 떨어진 애들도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크기도 그렇게 많이 이렇게 균일하지는 않는다는 점 어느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. 이제 오늘 또 이제 뭐 이렇게 비늘이나 이런 건 손질은 제가 따로 해가지고 보내드리진 않고 이렇게 원물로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. 이제 만약에 보시면 이제 좀 큰 애들은 좀 크고, 어 이제 이런 애들 같은 경우 보시면 한 이십 센티미터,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뭐 일부러 제가 이거를 뒤집어 놨는데 어 밑에 것부터 제가 보여드리려고, 이런 애들은 되게 큰데 이제 어 상처가 좀 많이 나 있고, 밑에 보시면 좀 약간 상처가 없는 애들도 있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파족이라는 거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 이거는 우선 제가 뭐 오 킬로그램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, 그리고 십 킬로그램 십만 오천 원, 이십 킬로그램 이십만 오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만약에 이렇게 필요하시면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소짜리인데 작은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대파족이랑 막 엄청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거나 그러진 않은데, 이제 보시면 이쪽 그 대, 대쪽에서 보시면 얘랑 얘랑 보시면 이제 사이즈 길이, 길이나 아니면 그 두께 같은 거, 배 쪽에 보시면 두께, 이게 대쪽, 이거는 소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사이즈가 좀 더 잘기는 해도 우선은 저렴하니까. 그리고 얘도 이제 크기가 엄청 들쑥날쑥해요. 어, 큰 애들은 큰데 이제 좀 작은 애들은 좀 작고, 이제 보시면 머리 이렇게 있어도 어차피 얘나 뭐 이렇게 길이 같은 경우에는 막 엄청 많이 차이가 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은데, 이제 그 살 부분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뱃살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살, 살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약간 살밥이 조금 적고 얘네들은 살이 조금 약간 더 통통한 거, 그런 게 있, 있는 거가 그게 차이점인 것 같아요. 우선은 얘도 마찬가지로 손질 따로 안 하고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오 킬로그램에 삼만 원, 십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, 이십 킬로그램에 십만 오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오늘 주문 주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우선 얼음 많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최대한 이제 선도 살려가지고 만약에 엄청 좀 약간 좀 비늘이 많이 묻어있고 내장이 좀 이렇게 많이 묻어가지고 좀 더러워 보인다 하면 어느 정도 그 바닷물에다가 헹궈 가지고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이 부분 염려 마시고 주문하셨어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서아농산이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좀 비가 오네요. 날씨도 쌀쌀하고 감기 조심하시고 영양보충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서아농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